저는 추운 걸 세상에서 제일 끔찍해 합니다. 그런데 지난주 영하의 날씨에 야외 수영장에 뛰어들었습니다. 심지어 싫어하는 단 거 먹겠다고 한 시간 줄을 서서 쫀득쿠키도 사 먹었고요. 스트레스 받아서 미쳤냐고요? 아니요. 저는 지금 돈보다 더 귀한 운을 벌고 있는 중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온실에서 나온 그녀입니다. 솔직히 저는 운 같은 거 안 믿었습니다. 부자는 타고나는 거지. 내 인생은 그냥 평범해 라고 단정 지으며 살았거든요. 구독자님들도 아시겠지만 저는 지독한 겁쟁이 쫄보의 파워 계획형 인간입니다. 늘 안전한 선택, 익숙한 길, 말 그대로 온실 속에만 숨어 살았죠. 그런데 그렇게 사니까 딱 하나 문제가 있더라고요. 내 인생이 어제랑 오늘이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똑같다는 겁니다. 그러다 김승호님의 책에서 이 문장을 보고 머리를 한 대 맞았습니다. 매일 똑같은 사람은 일생도 운도 똑같다. 아, 내가 매일 똑같은 밥 먹고 똑같은 사람 만나면서 내 인생에 대박 운이 들어오길 바랐구나. 도둑놈 심보였구나. 그래서 결심했습니다. 재수 없는 짓 말고 운을 부르는 재수 있는 짓을 한번 해보자. 지난주 일요일 원래라면 이불 밖은 위험하다며 누워 있었을 겁니다. 하지만 계획을 싹 무시하고 밖으로 튀어나갔습니다. 벌벌 떨며 수영도 하고 남들 다 먹는다는 그 쿠키도 꾸역꾸역 먹어봤죠. 누가 보면 그게 뭐 대수냐 하겠지만 평생 안전한 온실에만 있던 저한테는 이게 세상의 벽을 깨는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. 대단한 성공을 했냐고요? 아니요. 당장 통장에 돈이 꽂히진 않았습니다. 하지만 돌아오는 길에 분명히 느꼈습니다. 꽉 막혀있던 제 인생의 숨구멍이 트이는 기분? 아, 운이라는 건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 떨어지는 게 아니라 내가 낯선 곳으로 움직일 때 생기는 틈새로 들어오는구나. 편한 친구 대신 낯선 모임에 나가고 귀찮은 고객 미팅을 일부러 잡는 것. 지금 당장은 불편하고 손해 같죠? 하지만 그 불편함이 바로 운이 들어오는 통로였습니다. 여러분은 오늘 어떤 똑같은 하루를 보내셨나요? 만약 내 인생이 조금이라도 바뀌길 원하신다면 오늘 당장 딱 하나만, 평소라면 절대 안 했을 딴짓을 한번 저질러 보세요. 그 사소한 딴짓이 당신을 온실 밖 더 넓은 행운의 세상으로 이끌어 줄 겁니다. 지금까지 온실에서 나온 그녀였습니다. 안녕.